안녕하세요. 올블랑핏입니다. 오늘은 삼 대 운동 중 하나인 스쿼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시선은 정면 혹은 살짝 위를 바라봐 주시고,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로 발끝의 방향이 약 십 도 정도 바깥을 향하도록 서줍니다. 이 상태에서 복부와 힙에 힘을 주어 몸이 바닥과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세요. 그리고 이 자세로 앉아줄 건데요. 이 상태로 천천히 몸의 하중을 발 뒤꿈치에 실어주며 엉덩이를 뒤쪽으로 살짝 빼주면서 앉아줍니다. 이때 시선은 정면 혹은 살짝 위쪽을 바라봐 주시고, 등이 말리지 않도록 허리는 곧게 위로 편 상태로 내려가 주세요. 등을 곧게 폈지만 펴진 등의 각도가 사선이 아닌 바닥과 수평을 이루고 있다면 잘못된 자세입니다. 또한 무릎이 허벅지 안쪽 방향이면 잘못된 자세입니다. 무릎은 발 앞꿈치 방향을 향해야 합니다. 둘, 다시 하나. 앉은 자세에서는 무릎이 발 앞쪽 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. 둘. 호흡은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올 때 내쉽니다. 하나, 둘. 자, 이 상태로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 바로 수고하셨습니다.